뜨겁다. 천천히 처묵으라. 찐빵 남기면 안 된데이. 많이 묵으라.
저 할머니는 왜 맨날 저래?
싸고 맛있으니깐 참는다.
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이야기가 이어집니다. 30년간 시장에서 욕쟁이로 유명한 찐빵 장사 할머니예요. 매일 할머니는 손님들에게 투덜투덜 거친 말을 하지만 왠지 그 투명함이 따뜻합니다. 그런데 어느 날 TV 뉴스에 할머니가 나왔어요. 고아원 원장이 감사패를 들고 말했어요. 오랫동안 큰 금액을 후원해 주셨고 아이들에게 따뜻한 찐빵도 매주 배불리 먹여주셨어요. 그리고 화면에 찐빵 가게 할머니 뒷모습이 잡혔어요. 시장 사람들은 충격받았어요. 저 욕쟁이 할머니가? 옆에 있던 할머니 친구가 말했어요. 30년 전 이 시장에서 5살 아들을 잃어버렸어요. 아들이 찐빵을 너무 좋아했거든. 그 충격에 사람이 변한 거예요. 아들을 잃고 그 빈자리를 채우려고 찐빵집을 연 거예요. 그날 이후 시장은 바뀌었어요. 손님들이 먼저 말하기 시작했어요. 찐빵 많이 주셔서 감사해요. 할머니 건강하세요. 할머니는 여전히 투덜거렸지만 그 속에 숨겨진 따뜻함을 모두가 알게 됐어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